경상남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보건복지부와 경상남도의 지원을 받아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에 지정된 장애인 건강보건관리사업을 수행하는 공공보건의료기관입니다. 우리 센터는 장애인 건강보건관리사업, 여성장애인 모성보건사업, 보건의료 인력 및 장애인 가족에 대한 교육, 건강검진, 진료, 재활 등 의료서비스 제공 등을 통해 경상남도 지역장애인의 건강권 보장 및 의료 접근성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월령별 발달과 아기 돌보기. 엄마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아기가 드디어 세상에 태어났어요. 아기는 어떻게 성장하고 우리는 어떻게 아기를 돌봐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후 12개월에서 18개월의 영아기 성장 발달과 양육. 1. 신체적 특징. 신체적 발달. 계단을 올라갈 수 있게 되고 숟가락을 사용합니다. 손놀림이 정확해져 다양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정되게 걷고 서투르지만 말로 자기 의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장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지 발달. 의성어가 발달하고 욕구와 감정 표현을 하는 등 의미 있는 말을 합니다. 말로 의사 표현을 하고 반항이 늡니다. 애착을 보이는 대상이 생겨 또래 아이에 대해 관심이 생깁니다. 자립심이 강해서 혼자 입고 먹는 등 혼자 하려는 일이 많아지고 가족에게 깊은 애정을 갖게 됩니다. 엄마가 하는 일을 모방해 가재도구에 흥미를 느끼며 탐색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양육 도우미는 여성장애인과 아기의 애착관계 형성을 위해 상호작용을 유도합니다. 성장 발달에 도움되는 것. 모래놀이, 물놀이를 즐기게 해줍니다. 넘어져도 스스로 일어나게 합니다. 교육적 태도로 대하지 않습니다. 교육적 효과를 의식하면 아이는 배우는 것을 귀찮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빨대나 하모니카로 입을 발달시킵니다. 이 시기에 해야 할 일, 예방접종을 체크합니다. 2. 양육 방법. 수면. 하루 중 13시간에서 15시간을 자면 아기 대부분 약 18개월까지 하루에 2번 낮잠을 잡니다. 밤에 깨서 놀아달라고 하는데 수면 습관을 위해 놀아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먹이기. 아이가 먹는 만큼만 주며 하루 2번 간식을 챙겨줍니다. 생우유를 먹이기 시작합니다. 그 외 옷을 입고 벗는 것도 스스로 하게 하고 배변 습관을 들입니다. 지체장애인이 들려주는 실전 육아 팁. 지체장애인 엄마는 아기를 어떻게 따라다니나요? 저는 걸을 수 있는 장애인입니다. 그런데 아이를 키우다 보니 휠체어가 없으면 안 되겠더군요. 뛰어다니는 아이를 데리고 다닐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전동 휠체어를 타고 아이와 외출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편하더군요. 휠체어를 타지 않았던 장애인이더라도 아이 키울 때는 종종 이용하세요. 공원 갈 때, 산책할 때, 장 보러 갈 때 등 아이도 휠체어 타고 다니는 걸 너무 재미있어 한답니다. 특히 아이가 아파서 병원 갈 때 더욱 유용해요. 어린아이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그만큼 많이 넘어지거나 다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상적인 발달 과정의 일부이므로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물론 움직이는 자동차나 뜨거운 불 앞으로 뛰어가는 것과 같은 위험한 상황일 때는 아기를 지키기 위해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만약 그럴 수 없다면 아기의 손목에 끈을 달아 아기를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벗어나도록 빠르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끈을 손으로 잡을 수 없다면 엄마나 아빠의 허리에 묶을 수도 있습니다. 미아 방지용 끈은 걷거나 뛰기 시작하는 아이와 외출할 때 유용합니다. 휠체어에 묶어놓고 천천히 같이 갈 수도 있고요. 엄마가 뛰어가서 잡지 못하고 아이가 도망가려 할 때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들려주는 실전 육아 팁! 시각장애인 엄마는 아기가 돌아다니는 것을 어떻게 조절하나요? 아기가 성장하여 혼자 움직이기 시작하면 아기의 발목이나 팔목에 소리가 나는 물체, 즉 씨앗주머니나 작은 종 등을 매달아 주거나 삑삑이 신발을 신겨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기의 움직임에 따라 울리는 소리를 항상 들을 수 있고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있을 테니까요. 더불어 아기가 다치지 않고 움직이며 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당연히 그 공간 안에 있는 모든 물건에는 날카로운 부분이나 모서리가 없도록 정리해야겠지요. 문틈 손가락 끼임 방지용, 싱크대 문 열림 방지용, 모서리 방지용 안전보호대를 설치합니다. 또한 아기 혼자서는 안전한 공간을 벗어날 수 없도록 방 입구와 계단은 물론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모든 문에 장벽을 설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아기가 어떻게 자라고 우리는 아기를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여성 장애인들이 출산 후 아기를 돌볼 때 이 자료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경상남도 여성장애인의 임신 출산 시 경상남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